XRP 시장에 다시 불이 붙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아들인 에릭 트럼프가 리플이 스위프트를 대체할 수 있다고 공개 발언한 뒤 투자자들의 매수 심리가 크게 강화됐습니다. 암호화폐 분석업체 코인글래스에 따르면 바이낸스에서 XRP long 포지션 비중은 무려 칠십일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숏 포지션은 이십팔 퍼센트 수준에 불과해 시장이 뚜렷한 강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오월 이일 기준 엑스알피는 이 점 이공 달러에서 거래되며 소폭 하락세를 보였지만 미결제 약정은 삼십칠억 오천만 달러까지 증가해 투기적 포지션 확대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 이 점 일삼 달러 선에서 발생한 청산 급증 사례처럼 고레버리지 상황에서는 급격한 가격 변동이 위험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에릭 트럼프는 지난 토큰 이공사구 행사에서 기존 국제 결제 시스템은 완전히 망가진 구조이며 암호화폐가 이를 대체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그는 리플을 유력한 대체 수단으로 언급하며 스위프트의 시대가 저물고 있다는 메시지를 강조했습니다. 참고로 스위프트는 하루 오조 달러, 연간 천이백오십조 달러 이상의 자금이 오가는 국제송금 네트워크입니다. 기술적 측면에서도 관심이 쏠립니다. 현재 엑스알피는 대칭 삼각형 패턴 상단인 이 점 이사 달러 저항을 반복적으로 테스트하고 있으며 이를 돌파할 경우 이 점 오 달러까지 십일 퍼센트가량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다만 상대 강도 지수 알에스아이는 사십육으로 명확한 강세 전환 신호를 위해서는 오십 이상으로의 반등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